저도 답답했고 엄마도 답답할 것 같아서 바람 좀 쐬러 가자고 나갔어요.
그래도 믿을 건 첫째밖에 없네.
근데 엄마는 왜 우리의 진심이 듣고 싶었던 거야?
음.
엄마니까. 그게 그렇게 좀 어려웠을까?
아직 태빈이 입장에선 엄마가 준 믿음이 부족할 수도 있어.
믿음이 없을 수도 있대요.
왜 믿음이 없지?
아, 태빈이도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나도 엄마가 나 어렸을 때 집 나왔을 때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엄마가 이제 저희만 두고 집을 나가서 머리를 잡고 저기로 던진 다음에 이게 야, 이 야, 엎드려 뻗쳐라 라고 해가지고 태빈이가 엎드렸는데 팔 벌리라고 이러면서 욕을 하면서 팔을 발을 걷어차가지고 태빈이가 팔이 부러졌어요.
어머! 팔까지 부러졌다고요? 아빠 폭력 때문에?
내가 왜 맞고 있지? 내가 뭘 잘못했지? 하면서 그냥 이 상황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얼마나 공포스러웠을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어린 나이에.
그, 그 공포 속에서 그냥 방치된 거잖아요.
엄마, 엄마가 지켜줘야 되는데 엄마는 없고.
어. 엄마가 우리를 그냥 버리고 그냥 간 거잖아. 진짜 위험한 사자굴 같은데 두고.
그래서 아들이 이기적이라고 그랬나 봐요.
예, 그렇죠. 그렇게 생각 말할 수 있겠네.
그때는 그냥 엄마가 살고 싶었을 거야. 그거 하나밖에 없었어. 다른 건 생각을 못했어. 너가 힘들 거라는 생각도 못했고
내가 못 살겠어도 애들을.
챙겼어야지.
그런 생각밖에 안 들었어. 그냥 얘네들하고 같이 농약을 타서 먹고 죽을까? 아니다, 그냥 내가 눈이 안 떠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잠자는 시간 빼곤 다 한 것 같아.
그러니까 오죽하면 그랬을까 싶기도 한데 남겨질 애들 생각하니까 이건 너무 끔찍하다.
그래서 그냥 집을 나온 거야. 아무도 제 옆에 도와주는 사람이 없는데 더 이상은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어요. 그냥 좀 숨을 쉬고 싶었어요. 남편에게서.
아유, 엄마도 저랬구나. 엄마도 좀 선아 씨도.
근데 오케이, 거기까지는 알겠는데 그럼 가, 다시 들어왔어요. 다시 들어왔는데 다섯째 여섯째는 왜 난 거예요?
생겨서.
생긴 거죠.
그냥 생겨서?
그게 이렇게 아기가 꼭 사랑해서 관계를 가지고 생기는 게 아니야. 막 힘으로 하면은 그것까지 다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내가 보기엔 막 사랑해서 둘이 막 그런 것 같진 않아.
아니 뭐 뭐 알겠 그건 알겠는데.
이게 어쨌든 애가 생겼으니까 낳아야지 뭐 어떡하겠어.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내가 살기 위해 나온 거겠지. 너네들을 버리고.
네.
음, 근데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집에서 매일같이 아빠 눈치 보고 의지할 사람 한 명도 없이 아빠의 폭력을 감당하고 동생들 돌보는 게 너무 힘들었어.
어.
애들이 트라우마가 심하겠네. 근데 선아 씨도 지금 많이 후회가 되고 얼마나 또 본인도 죄책감이 들겠어요.
엄마가 집으로 나가서 나는 집에서 아빠한테 그렇게 힘들게 당하고 있는데 가끔 엄마가 너무 미웠어. 근데 나도 그때 어렸는데
아니 왜 도대체 그냥 혼자 살지, 애들 둘 키워가지고 다 키웠는데 왜 저 고생을 하는 거냐고.
아마 태빈이도 그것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은 것 같아. 태빈이는 남자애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빠가 더 많이 때렸으니까. 엄마가, 엄마도 태빈이가 조금 얘기할 수 있게 조금 기다려주는 게 어떨까?
근데 그런 와중에 큰딸이 참 잘 자랐다.
내가 엄마로서의 자질이 없구나. 그때 조금만 더 참아볼 걸. 아이들 입장은 하나도 생각을 안 했구나. 그냥 나만 생각했구나. 음, 그냥 미안했어요. 모든 게 다 제 잘못인 것 같아서.
하, 근데 난 첫째 딸도 너무 안쓰러워.
안타까워. 첫째 딸도 상처가 많아.
아니 근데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방법이 없는데라는 생각이 드는 적은 거의 처음인 것 같아.
아휴.
잘못된 선택을 끊임없이 연속적으로 해가가지고 수습을 도저히 본인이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 것 같은데.
근데 누- 누구한테 물어보겠어요? 그러니까 고딩엄빠 나왔겠지.
음, 음.
그 방법을 찾아야죠. 또, 예.
그럼 찾아야지.
찾아야죠. 어, 또 찾으면 또 있겠죠.
이대로 살 수는 없죠.
예.
아, 참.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주실게요. 아이들 어머님이시죠?
네.
어머님이 이 기관에 오신 이유가 있을지 궁금해요.
어떤 기관인데?
내면에 있는 얘기는 안 하고 그러다 어느 순간 이제 뭐 점점 저랑 멀어지지 않을까요?
관계가 굉장히 얕아지게 되겠네요.
아이들하고 다 같이 상담센터에 왔어요.
아유, 잘했다 정말. 진짜 저거는 칭찬해줘야겠다.
저게 정말 도움받더라고요.
네.
제가 아이들 검사 결과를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 텐데 아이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심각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음.
첫 번째는 대인관계에서의 어려움이었어요.
혜빈이하고 은혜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야, 사람들하고 만나는 게.
두 번째는 우울, 무기력감입니다.
오래된 우울감과 무기력감이 있는 것 같거든요.
뭐하고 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키워드는 억압입니다.
화가 나면 물건을 던지거나 폭력을 행사한다.
지금 보면 은혜, 태빈이, 혜빈이 모두 이 상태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요. 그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나중에 커서 이 아이들이 지금 겪고 있는 가정의 고통을 대물림하게 되는 결과를 갖게 됩니다. 아이들이 감정 표현하는 게 많이 어려운데 이유가 뭔 것 같으세요? 왜 자꾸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회피하고 싶은 거?
저 부분을 생각해 봐야 돼요. 왜 얘기를 안 할까?
두려움도 많지만 공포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항상 아이들한테 하는 말이 누군가가 너를 때리면 옆에 있는 짱돌로 눈만 때려라.
<gasps>
칼을 잡는 법을 알려주면서 다른 데 찌르면 절대 죽지 않아. 그냥 아이들한테 그런 걸 가르쳐줘요.
어머. 걔 애들한테 할 소리야.
혹시 신고는 안 해보셨을까요?
신고를 하면 우리가 오히려 그렇게 당하지 않을까요?
엄마가 제일 두려워하고 있어.
그러니까 엄마가 제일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싫을 수밖에 없지, 싫을 수밖에 없지. 어떻게 좋아.
엄마는 좋던데 아빠는.
선생님이 몇 번이고 봤어. 아빠는 이거 무슨 뜻이야? 물어봐도 돼요?
개그지 옌병 같.
아빠에 대한 마음이
태빈이 아빠가 너무너무 싫었나 보다, 그지?
네.
왜? 물어봐도 돼?
가정폭력.
아니 어쩜.
그런 기억이 아직 남아있어요?
네. 그냥 맨손으로 아무데나 때렸는데요.
어.
하, 애들이 이, 이 폭력의 트라우마가 깊은 거예요.
그냥 아빠가 화가 나거나 아빠가 기분이 안 좋으면 정확하게 어떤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그때 뒤통수를 맞았는데요. 그래가지고 몇 분, 몇십 분 정도 기절해 있었다고 부모님이 저한테 말했었거든요.
아니, 얼, 얼마나 심하게 그랬으면 기절을 해.
내가 왜 맞아야 되나 좀 서럽고 무서웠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생각 하다 보니까 안 잊혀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저런 인간이 아무렇지도 않게 활보하고 다니는 게 정말.
활보하고 다니
엄마가 힘들어가지고 저희를 그냥 버리고 도망갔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 그 고아원을 가게 됐었어요.
어? 고아원까지 갔다고?
고아원에 갔었어요?
애들은 버림받았다고 생각하지.
기억나요, 이때?
네. 제가 알기로는 고아원에 한 일 년 좀 넘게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원망스러운 것 같아요. 믿었던 엄마인데 이렇게 좀 버리고 갔네 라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진짜로 목소리만 들었을 때 울 정도로 보고 싶었었어요. 늦어도 한 일주일 뒤에, 일주일 안에는 오겠지, 열흘 안에는 오겠지 했는데 몇 달 뒤에 와가지고 좀 늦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때 기분 이야기 해줄 수 있어요?
한편으로는 좀 속상했었어요.
음.
음, 답답하다. 불안하다. 그지 같았어요.
저렇게 밝았던 애들인데.
그러니까 상처가 너무 커요.
또 선아 씨는 또 얼마나 마음이 아파.
눈 닦으셔도 돼요.
그냥 미안한 것보다 죄인이 된 것 같아요.
어떻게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서 치유해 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전부 다 어머님 탓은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부모로서 우리가 갖고 있는 책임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과거의 고통을 다 잊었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더 이상 피하지 마시고 조금 용기를 가지고 먼저 사과하고 다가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과하는 걸 열심히 연습해 볼게요.
어, 태빈이 속마음은 어떨까? 마음의 문을 단단히 닫았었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사과는 본인이 직접 만들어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엄마가 예를 들어 사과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렇게 말해서 사과하고 싶은 생각이 들면은 그건 이제 제가 만든 사과니까 딱히 얘기 안 하는 것 같고.
용서를 하기에는 좀 늦었다고 생각해요?
아니요. 그냥 사과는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니까 엄마가 저랑 상호작용할 수 있는 그런 대화를 하게 되면 지금보다 더 나은 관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보다 더 나은 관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엄마가 저랑 상호작용할 수 있는 대화를
어, 기회가 있대. 나는 마음이 열려 있대. <laughs> 아유.
지금보다 더 대화를 하게 되면.
아유, 참. 태빈이 마지막 말은 <laughs> 어때요?
네.
아들 얘기 들으니까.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몰랐어요.
아직은 그래도 기회가 있다는 뜻이죠, 선생님?
기회가 있다는 얘기예요.
항상 관계에 있어서는 내가 먼저 변해야 상대방도 변하는 거거든?
정신 제대로 딱 차리고 멋진 엄마가 돼주세요.
네.
네.
선아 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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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화이팅!
<laughs>